나쁜 사또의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하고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오. 안녕하세요. 한국민속촌의 나쁜 사또 지금은 관장! 예, 여러분들 오늘 영상을 뭘 찍을 거냐면 저번에
최악!
우리 막내 체육관 막내가 대회에 나간다고 했어요. 거기서 금메달을 따면 제가 로우킥을 맞고 금메달을 못 따면 <laughs> 우리 막내가 로우킥을 맞기로 했어요.
아니 진짜 미치겠네. 이런 더러운 세상. 1등만 이런 더러운 세상. 아 그래 동메달 땄잖아요.
들어와. 그래, 동메달 땄지. 축하해. 우리 막내가 동메달을 땄습니다.
야! 동메달! 동메달!
근데 일단 약속은 약속이니까 금메달을 못 땄잖아요. 그래서 로우킥을 맞을 겁니다.
Let it go! Let it go!
네, 이건 잘라갈 거고요.
잘라.
네, 잘라갑니다. 약속은 약속이니까 맞아야지.
알았어요.
자, 네. 벽 잡어.
아.
빨리 잡어. 약속은 약속이야.
아.
<laughs> 약속은 약속이야. 빨리.
엉덩이 좀 때리.
아, 또 엉덩이 좀 때릴게.
Under the sea.
그러니까.
와, 진짜 근데 허벅지 장난 없다.
너 그러니까 얘 허벅지가, 야, 우리 막내 허벅지가 굉장히 좋아요. 그러면 나
아, 여보세요? 아, 여보세요? 여보세요? 아, 여보세요? 여보세요?
그만하고 들어가. 어?
아 빨리 해 그럼.
야, 너 잘 맞을 자신 있어?
아 몰라요 나.
갇혀진 문 안에서 살던 내가 <laughs> 갑자기 그대를 만나게 됐죠.
잘해. 들어가라고! 진짜.
게스통! 게스통!
아 게스턴이야?
내가 어차피 아!
게스통!
일단 내 채널 망하는
와,
만세! 월드 만세!
들어가! 들어가! 로우킥.
아, 잠깐만.
이거는 상호간에 내기를 했던 거기 때문에
그렇지, 남자가 여자를 패면 돼.
맞기 싫으면 아
JYP, JYP, JYP.
역시 우린 JYP. JYP.
아 진짜.
어차피 가짜는 거 아니에요, 이거?
아 들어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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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어가.
친구 도와줘.
지금 너 지금 방해만 하고 하지마 하지마.
사랑을 했다.
아주 내 채널을 망하게 하지.
우리가 만나.
일로 와 빨리. 개판 개판.
사랑을.
그러니까 이제 맞아야 돼.
아,
아 진짜 알았어. 하지마. 가 좀 가.
아, 진짜.
아 진짜. 그러니까 다시. 자, <laughs> 그래서
박수 친다. 다 같이 박수!
아 진짜 방해 좀 하지 말라고 내 영상 찍는데. 약속은 약속이니까 광년이 로우킥 맞도록 하겠습니다.
아, 동매도 떴잖아.
야 그러면 너 뭐 나한테 뭐 해줄 수 있는 거 있어?
네, 사또 원하는 거 다 해드릴게요.
그러면 나를 찬양하는 노래 하나 불러봐.
뭐라고 찾아간 노래?
찬양 노래.
<laughs>
Let it go, let it go.
사또가 찬양하는 풍악을 울려합시다.
야 들어가 좀 들어가. 하나 둘 셋. 자, 나를 찬양하는 노래. 그래 해봐. 찬양하는 노래.
지금요?
지금 바로 찬양하는 노래.
무슨 내가 무슨 노래방 아니고.
너 맨날 개사또 해가지고 내가
알았어. 찬양하는 노래가 있나? 뚜루루 뚜루루 뚜루 사또야 뚜루루 뚜루 한 번만 뚜루루 뚜루 봐줘라 뚜루루 뚜루
엎드려 돼. 돼.
뚜루루 뚜루 어제 개사또라 이랬는데.
개사또야.
아!
왜? 엎드려. 돼. 야, 내기는 내기지. 엎드려.
아 진짜.
아, 알았다, 살짝.
아! 미쳤다, 잠깐만.
왜? 빨리 시간 없어. 아, 안 봐줄 거야. 너 빨리 엎드려. 빨리 엎드려. 엎드리라고. 빨리. 깔끔하게 한 대로. 깔끔하게. 깔끔하게 한 대로.
알았어요. 미쳤다, 잠깐만. 아.
사또 락키 락키 과장님 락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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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과장님 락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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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관장님 락키 락키 관장님 촬영가라.
하지 마, 너. 아, 진짜.
관장님 럭키.
들어가.
관장님 럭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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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럭키.
가. 뭐 사람들 많아졌어.
구름 같은 관중.
이거는 철저하게 내기를 한 거기 때문에 성립이 된 거를 하는 거예요.
미치겠다 진짜. 엉덩이다.
엉덩이.
뒤졌어
자,
사또 개사또.
철저하게 내기에 성립된 걸로 두고
관장님 두고 봅시다. 관장님 당분간 저희 체육관 온다 그랬어요. 와서 조초 맞을 줄 알았어.
하지 말라고. 아, 다시.
미녀와 야수. 저작권 씨.
일로 와. 그래서 우리 내기했던 거기 때문에 너 뭐 억울하면 나중에 다음에 네가 뭐 내기할 거 있으면 그때 들어와.
아 아파.
알았지?
알았어.
하쿠나 마타타.
아, 진짜 좀 그만 좀 하자 좀 진짜.
하쿠나
<laughs> 진심으로 짜증났어요.
아니 진짜 금방 끝날 거를. 아, 진짜 내가 지금 이너피스 하고 있어. 이너피스.
옴 하세요. 옴.
정당하게 성립된 내기에 인해서 내가 너 로우킥 때렸던 거야.
네. 그래요.
억울해?
아니요.
안 억울하지?
네.
<laughs> 그러니까 다음에 또 뭐 억울하면 다음에 나한테 뭐 내기 걸어. 내가 그럼 무조건 한 번은 받아줄게.
좋아요.
상호간에 겨룰만 하다 싶으면. 너도 금메달 이번에 금메달 딸 수 있는 거였는데 못 땄던 거 아니야, 맞지?
아, 그래요.
너한테 제일 유리했지 이번에.
네.
근데 내가 이긴 거야.
그런 일이 있었지만.
내가 이긴 거니까 아무튼 우리 채널 우리 구독자들한테 한마디.
아, 아파 죽겠다. 인간 쓰레기.
인성 쓰레기라니.
<laughs> 어쨌든 <clears throat> 한국민속촌 많이 놀러와 주시고요. 아, 아파 뒤졌다. 그리고요. 아, 크레이지 제이팍 구독해주세요.
나 이거 자를 거야. 나 이거 <laughs>
<laughs>
지금까지 촬영의 꽃거지였습니다.